아우, 너무 이뻐. 요거 하나 짓고 싶어. 지어서 한번 지방에다 이렇게 해놔가지고 세컨 하우스 하면 어떨까 싶어요. 아우, 부럽습니다.
이현욱님을
공동토파 만드는 게 이 집은
그래서 저희가
꽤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욱입니다. 오늘도 은퇴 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 브라질 갑니다. 브라질의 캐빈하우스, 캐빈. 우리가 캐빈, 은퇴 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의 그 캐빈하우스를 진다는 거는 자연을 최대한 이용한다는 겁니다. 자연을 최대한, 그러니까 최소의 건축물로 최대의 효과죠. 좋은 건가요? <laughs> 불편한 집 아닌가요? 뭐 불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돌멩이에 그냥 나무대기 이런 정신이 필요한 겁니다. 이게 캐빈하우스의 정신인 거죠. 여러분들 그 차박도 하잖아. 차박도 하잖아. 이게 텐트를 짓는 게 아니야. 집입니다. 집인데 이 자연을 최대한 이용해서 최소의 건축을 하는 거죠. 최소의 건축을 하고 자연스럽게 <laughs> 이걸 뭐 막 만들고 이런 게 아닙니다. 이게 데크 해놓은 거 봐. 이게 무슨 뭐 그 무슨 뭐 그 뭐죠? 그 이렇게 나무 궤짝 같은 거 그런 걸로 이런 식으로 가볍게 가볍게 만들자는 거죠. 이게 그래서 이거 가지고 이 집이 과연 20년 갑니다. 뭐가 문제죠? 뭐가 문제죠? 이 돌을 얹혀놓고 이게 뭐가 문제죠? 뭐 앉다가 쓰러질 수도 있어. 그럼 다시 싸면 되잖아. <laughs> 다시 싸면 되잖아. 그런 불편함이 즐거운 게 캐빈하우스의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니 이거 불편하지 않나요? 뭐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캐빈하우스의 정신인 거죠. 정신, 정신. 이해하십니까? 캐빈하우스라는 게 뭔가? 캐빈하우스가 이게 럭셔리하게 무슨 뭐 이렇게 멋있는 벤츠 잘 놓고 이런 게 아니라니까. 자연 속에 최소의 건축을 해서 자연을 사랑하는 집입니다. 당연히 엄청난 에너지를 쓰면 안 되겠죠. 그래서 당연히 이게 여기다 뭐 도시가스가 들어오고 이런 개념이 아닌 거잖아요. 가스보일러 쓰고 이런 게 아니죠. 왜? 그냥 벽난로 하나가 충분히 난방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런 게 캐빈하우스의 정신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해가지고 와인병을 이렇게 해놨나? 뭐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이 나름대로 되게 작죠. 캐빈하우스는 당연히 작습니다. 작은 7평 캐빈하우스를 엄청나게 럭셔리하게 <laughs> 7평이 비싸봤자 얼마나 비싸냐고. 그런 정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간단합니다. 뭐 목조로 진 거고요. 그 다음에 아연도 강판으로 그냥 마감을 끝낸 겁니다. 아주 심플하죠. 심플하게 경사지붕에 벽난로 있고 여기에 유리창이 있는 거죠. 당연히 열리지는 않습니다. 뭐 굳이 열어. 문 열고 나가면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햇볕에 들어와야 되니까 이런 게 있는 거고, 좀 마음에 들어. 이 벤치 의자 마음에 듭니다. 벽돌 나무떼기 하나 딱 갖다 놓고 야외 테이블이고 이것도 그냥 돌로 싸가지고 그 바베큐 파티 할 수 있는 그 공간을 만든 거죠. 그래서 캐빈하우스의 특징이 뭐냐? 이런 야외 공간에 대한 이 활용이 좋은 거죠. 왜? 건물은 7평밖에 안 됩니다. 여기서 뭔가를 하기에는 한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불멍하고 벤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야외 테이블이 있고, 그 다음에 심지어는 몸을 담그고 싶은 이 욕조를 바깥에 놓은 거죠. 바깥에. 여기 난로를 펴서 이 물을 데피는 거죠. 데피고 여기에 들어가서 야외에서 이 건강한 삶 아닙니까? 건강한 삶. 그리고 7평에 집중하자. 나머지는 자연을 느끼는 거죠. 비 오는 날 어떻게 해요? 비 맞고 온천도 하잖아. 비 맞고 온천도 하잖아. 겨울에 이 뜨거운 물에 들어가서 얼마나 따뜻한데요. 인생이 이런 거구나. 자연이 이런 거구나. 건강이 뭐냐. 여기 속가마 이렇게 갖다 놓고 가마솥 이렇게 해가지고, 응? 얼마나 친환경적이야. 얼마나 친환경적입니까? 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 있죠. 와, 그 일본식 욕조. 야외 뜨거운 물을 부어야 되는 거죠. 요거 전선이잖아요. 우리 전선 감는 이 나무 있잖아요. 그걸 갖다 놓고 하고 이렇게 책도 읽고 핸드폰도 하고 뭐 이런 거죠. 핸드폰이 터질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심플하게 2x4 집인 거죠. 간단하게 짓는 캐빈하우스입니다. 7평. 어우, 훌륭한데? 심지어 화장실이 별동으로 있어요. 별동으로. 이 내부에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연을 즐기는 화장실을 만들고 싶은 거죠. 이걸 집에다 만들기는 한계가 있으니까 별동으로. 왜? 집이 너무 작잖아. 작으니까 옆동에 가서 화장실이 옆동에 있는 거예요. 화장실 어디 있어요? 바깥에 나가서 볼일을 <laughs> 봐야 되는 거예요. 그게 단점이자 장점인 겁니다. 단점이 장점이 왜? 캐빈하우스. 아예 그냥 얘기를 했잖아 나는. 캐빈하우스. 자연을 사랑하는 정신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래가지고 코로나바이러스 팬데믹이 왔죠. 팬데믹 와중에 자연과 깊은 연관이 있는 피난처를 짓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그냥 말뚝이죠. 통통통 놓고 요 박스를 하나 딱 올려놓은 거죠. 그리고 화장실은 별도로 있는 거고. 난방은 뭐다? 벽난로밖에 없다. 난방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 겁니다. 평면도 볼게요. 3m, 4m에 이제 테라스가 있는 거고, 지붕 있는 테라스는 아니죠. 뭐 괜찮습니다. 굳이 뭐 어차피 야외 다 야외 활동인데 뭐 비 오면 어떻게 해요? 들어간다. <laughs> 들어간다. 3.2에 4m에 침실만 있죠. 침실만 있고 1.5에 4m에 여기에 주방이 있는 거죠. 주방. 그래서 여기 냉장고 있고 싱크볼 있고 이제 후드가 있는데 전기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에 뭐 식탁이 있던지 아니 여기서 간단히 보다 아니 야외로 나가는. 그래서 이 화장실 면적, 화장실은 심지어 바깥으로 나가야 돼. 그래서 문 열면 세면대와 변기와 욕조가 있는 거죠. 그래서 1.5에 2.6m가 바깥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가 지붕 있는 테라스를 만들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기둥을 박아서 이렇게 딱 했으면 비 안 맞고 화장실은 가야 될 거 아니야. 그 정도 센스 아직 그냥 바꾸겠습니다. 지붕이 있는 테라스 기둥 하나 박아서 지붕이 있는 걸로. 그 다음에 이렇게 쇽 가는 거죠. 그래서 내부뉴스 나무 루바 옹이가 좀 많습니다. 옹이가 많으면 뭐다? 싸다. 싸다. 무절. 옹이가 없는 무절은 비쌉니다. 그래서 우리는 옹이가 있는 뭐 얼마나 자연스러워. 이게 왜 옹이가 이게 옹이가 빠져요. 여기에 톡 떨어집니다. 이렇게 톡 떨어져. 나중에는 뭐 어때? 괜찮아. 너무 심한가? 그래서 여기는 유리로 딱 이렇게 깨끗하게 딱 낀 겁니다. 낀 거서 이렇게 있는 거고, 보시면 이제 이렇게 그래서 벽난로 아주 중요하죠. 이 집의 특징은 난방은 뭘로 한다? 벽난로 하나밖에 없다. 그래서 뒤도 마찬가지로 앞뒤로 문이 있는 거죠. 문을 열면 환기가 된다. 그다음에 요거는 그냥 픽스 창입니다. 열리지 않아요. 그렇게 해서 뭐 낮게, 아주 높이가 낮죠. 일부러 볼륨. 왜냐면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난방이 효과가 떨어지잖아요. 벽난로 가지고 얼마나 커버가 되겠습니까? 밤에 춥잖아. 그래서 지붕을 좀 낮게 한 겁니다. 낮게. 왜? 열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그래서 야, 경치 봐, 경치 봐. 죽이네요. 화장실! 화장실. <laughs> 그냥 내부 마감이 없습니다. 아예 야외 화장실인 거죠. 자연을 즐기자. 자연을 즐기자. 이거 수도 다 터질 것 같은데 이게 브라질에서 가능합니다. 우리는 난방을 하는 걸로. 보온을 하고 난방을 하고 전기가 됐던 라지에타가 하나 있어야겠죠. 안 그러면 동파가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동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그냥 자연을 즐기자. 거의 그런 식으로 해서 별도의 공간을 한 건데 우리는 난방도 하고 전기로 라지에타 전기 하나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 동파가 됩니다. 영하로 떨어질 때는 난방을 해야 되니까 그렇게 바꾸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브라질 오늘 캐빈하우스 디자인 1.8. 아우, 너무 이뻐. 어휴, 요거 하나 짓고 싶어. 이렇게 지어서 한번 지방에다 이렇게 해놔가지고 세컨 하우스 하면 어떨까 싶어요. 아우, 부럽습니다. 편리성 점수가 낮죠. 좀 떨어집니다. 떨어지는데 그 편리성이 뭐다? 즐거움이다. 캐빈하우스의 장점인 거죠. 불편함이 즐거움이다. 불편함이 즐거움이다. 그게 캐빈하우스의 장점인 거죠. 그래서 편리성은 점수가 약간 1.3 좀 떨어집니다. 가성비는 1.7, 공간을 낮게, 굳이 뭐 높을 필요가 없죠. 에너지 효율을 올려야 되니까. 그래서 에너지 효율은 1.6, 아이디어는 1.6, 그래서 8.0. 높은 점수입니다. 브라질 캐빈하우스 높은 점수 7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